안녕하세요 여러분, 옷소년입니다. 날씨가 참 쌀쌀하죠? 오늘 소개할 아이템은 이러한 쌀쌀한 날씨에도 잘 어울리고 아케가이드의 기준에 딱 맞는 아이템입니다. 지금 아케가이드가 벌써 여섯 번째인데 아케가이드의 기준을 다시 한번 보자면 시간의 흐름을 타지 않는 timeless 아이템, 활용도 높은 아이템, 오래 입을 수 있는 퀄리티 있는 아이템이었죠. 여기에 딱 맞는 오늘 소개할 아이템은 바로 쉐기독 니트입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죠? 아, 그리고 오늘은 another 아이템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작년 겨울에 쉐기독 니트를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이 영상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은 정말 다양한 쉐기독 니트 브랜드 중 할리오브스코틀랜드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일단 쉐기독 니트의 쉐기독은 털이 복슬복슬한 이런 강아지예요. 참 귀엽죠? 이런 귀여운 강아지의 털들처럼 이 니트를 복슬복슬하게 하기 위해서 터즐이라는 식물이 있는 브러쉬 머신에 니트를 통과시켜서 의도적으로 표면에 보풀액이 비스무리한 거를 만들어요. 이 보풀액이 비스무리한 것이 겉으로 보기에도 복슬복슬해 보이지만 실제로도 이 표면에 공기층을 형성해서 보온 효과를 준다고 하네요. 이것이 바로 쉐기독 니트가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이제 패션을 사랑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최근에 쉐기독 니트의 인기가 정말 하늘을 찌르듯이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어요. 최근에 유행으로만 쉐기독 니트를 접하신 분들은 어, 왜 갑자기 인기가 많아졌을까? 원래부터 입던 옷인가? 뭐 이런 의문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쉐기독 니트는 미국의 대학생 아이비리거들에게 굉장히 사랑받는 아이템이었는데요. 그래서 역시 엘리트 코스를 밟은 아이비리거였던 미국의 전 대통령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도 자주 애용하던 아이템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진도 천구백육십 년대 사진이니까 상당히 패션 아이템으로 유서 깊은 딱 아케가이드에 걸맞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메인 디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할리오브스코틀랜드의 니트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단 저는 제가 서울에서 가장 좋아하는 동네인 서촌에 있는 바버샵이라는 편집샵에서 구매했습니다. 바버샵은 할리오브스코틀랜드의 공식 에이전트이고요. 직접 가보시면 이런 광경이 펼쳐집니다. 참 예쁜 디스플레이죠? 사실 저는 이번에 이 니트를 하나 구매함으로써 할리가 총 두 개가 됐어요. 가끔 제 영상에서 포인트 컬러로 등장했던 작년에 구매했던 스파이스 컬러, 그리고 좀 더 차분한 분위기의 페칸 컬러 총 두 개를 갖고 있고요. 제가 요즘에 브라운 톤에 굉장히 빠져서 이번에는 꼭 브라운 톤의 쉐기독 니트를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입고 있는 이 페칸 컬러 이외에도 시에나 컬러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둘 중에 직접 보고 마음에 드는 걸 구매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시에나 컬러는 조금 더 붉은기가 도는 그런 색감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더 차분한 분위기에 이 컬러로 갔습니다. 사실 저는 쉐기독 니트를 굉장히 좋아해서 마치 연례 행사처럼 매년마다 한 벌씩 구매했는데 이제 할리는 두 벌이니까 다음 쉐기독 니트로는 랜덤워크에서 취급 중인 셰틀랜더라는 제품을 구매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쉐기독 니트를 구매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셰틀랜드의 제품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특징은 색감입니다. 색감이야 사실 눈으로 보시면 딱 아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발색이 참 좋고 이 니트를 자세히 살펴보면 하나의 실이 아닌 여러 개의 실들이 잘 짜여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오묘한 색감을 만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바로 착용감입니다. 이 니트는 팔 따로 몸판 따로 연결한 제품이 아닌 whole garment, 즉 통째로 짠 접합 부분이 없는 그런 니트예요. 그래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몸을 감싸줘야 된다고 하나? 약간 쫄깃쫄깃한 그런 핏감, 마치 쫀득이 같은 핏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가벼워요. 우리가 이제 겨울철에 레이어드를 참 많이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옷도 막 무겁고 막 답답하기도 해서 겨울철에 껴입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 친구는 정말 가볍기 때문에 레이어드 할 때도 굉장히 활약을 할 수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그리고 이제 쉐기독 니트의 가장 큰 특징, 바로 원단감이에요. 원단감을 자세히 보시면 이 정도의 보풀, 필링을 보실 수 있으시고, 보풀이 있는 옷들을 선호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쉐기독 니트보다는 일반 니트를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제가 느끼는 할리의 두께감은 얇은 편이라고 생각해요. 쉐기독으로 유명한 니트 브랜드, 뭐 하울린이라든지 셰틀랜더라든지랑 비교해보면은 상당히 얇은 편입니다. 제가 느끼는 유일한 아쉬운 점인데 제 체형 때문인지는 몰라도 넥라인이 조금 넓어서 셔츠 말고 티셔츠를 입을 때는 그 티셔츠가 약간 삐져나오는? 그래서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저는 주로 이제 이 니트를 입을 때는 꼭 안에 셔츠를 레이어드 입는 편입니다. 다음은 이제 사이즈입니다. 옷 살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죠. 일단 기본적으로 이 니트는 어깨선이 없는 방식으로 만들어진 니트고, 그리고 니트 특성상 약간의 늘어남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이즈 고르기가 크게 예민하진 않지만 한 가지 살펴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기장. 기장이 좀 긴 편이에요. 이런 전통적이고 헤리티지가 있는 브랜드들은 총장이 약간 짤롱하게 나오는 편인데 할리는 길어요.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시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총 두 벌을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처음으로 구매한 스파이스 컬러는 제가 약간 오라리 같은 약간 넉넉한 무드에 빠져있을 때 구매한 거라서 미디움 사이즈로 갔습니다. 한번 보시면 어깨선이나 가슴품은 뭐 적당히 여유있게 괜찮고 소매는 약간 긴 편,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었던 기장! 보시면 기장은 약간 긴데 시보리 부분이 짱짱하여 안으로 이렇게 말려요. 그래서 마치 뱃살처럼 보일 수 있다는 점. 이미 이제 뱃살이 좀 든든하신 분들은 이거 옷인데? 라고 이런 연막작전을 펼칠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저 말리는 부분이 약간 신경 쓰이고, 제 요즘의 스타일도 약간 몸에 꼭 맞게 실루엣을 좀 더 드러내는 느낌으로 옷을 입어서 아, 미디움 사이즈는 좀 아닌 것 같다, 하나 작은 걸로 구매하자 라고 해서 직접 가서 입어봤는데 매장 스태프분도 스몰 사이즈가 정 사이즈인 것 같다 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제 스펙이 백칠십칠에 육십삼 킬로그램 마른 체형, 사이즈는 구십오에서 백 사이를 입는 그런 체형이기 때문에 그쯤 되시는 분들은 스몰 사이즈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몰 사이즈 입은 걸 보시면 딱 맞고 니트라 늘어남도 있어서 전반적으로 정 사이즈 느낌이고요. 소매도 딱 맞는 기장감. 그래도 니트 자체가 총장이 긴 편이라 말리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적당히 잡아주면 상대적으로 좀 덜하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구십오 사이즈는 스몰, 백 사이즈는 미디움, 한 백오 정도 되시는 분들은 라지 정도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매장에서 총장을 조금 신경 쓰시면서 한번 실제로 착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요즘 엄청나게 핫한 쉐기독 니트 브랜드 할리오브스코틀랜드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혹시나 니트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 아케가이드 아이템은 어떤 아이템일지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안녕!